다음 삼십일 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토양의 입경 조성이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입경 조성에 의한 토양의 분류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렇다면 입경 조성이 무슨 뜻일까요? 입자의 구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입자들로 얼만큼씩 구성이 되어 있는가? 그거에 대한 분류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문제는 지금 이걸 묻고 있는 거고요. 입자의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입자의 종류 중에서 자갈 이런 거 없습니다. 가장 큰 입자를 모래라고 보고요. 지름의 크기에 따라서 가장 미세한 거 점토, 그 다음 미사, 그 다음 모래, 이 세 종류의 혼합 구성. 그래서 모래가 많이 섞이고 미사가 조금 섞이고 점토는 없고 이렇게 함유가 되어 있을 수 있겠죠. 모래가 대부분이고 그리고 미사가 여기 언저리가 되겠죠. 점토는 없다. 그러면 이거는 사토죠. 이런 식으로 모래, 미사, 점토의 비율에 따져서 사토인지 식토인지 이런 분류를 토성이라고 하죠. 삼십이 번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상 도시의 소공원, 공원시설 부지면적 기준은 지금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이 나왔어요. 네이버 검색창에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치시면 상세 내용이 쫙 나옵니다. 시행규칙이 시험에는 자주 나오고요. 시행령 이런 것들까지가 같이 참고해 두실 부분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일단 답부터 같이 살펴보시면 소공원, 공원시설 부지 면적 기준을 물어보고 있어요. 공원시설 부지 면적 기준은 전체 그 공원 면적에서 시설 부지를 설치할 수 있는 최대의 면적 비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시설률이라고 하고요. 소공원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삼십삼 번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벽색이 연녹색일 때 어떤 색으로 표시를 해야 명시성이 가장 큰가? 명시성이라고 하는 거는 눈에 띄는 성질을 얘기해요. 어, 명시성이라는 용어가 최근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하고 가자면요. 우리가 색을 배치해서 조합을 할 때 명시성이나 유목성이나 이런 거를 염두에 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얘기는 색을 어떤 바탕색에 그 글씨색을 넣었는데 글씨가 안 보이면 안 되잖아요. 글씨가 잘 보여야 되는데 그러면 이 글씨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명시성, 유목성 이런 걸 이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명시성은 바탕색과 글씨색의 차이가 큰 것을 이용해가지고 명도나 색상이나 채도나 이런 차이가 큰 것을 이용해가지고 눈에 띄어 보이게 하는 그런 성질을 명시성이라고 하고요.
눈에 띄어 보이는 성질은 같지만 유목성은 색 자체가 가진 성질, 이걸로 보시면 되는데 색상 화면 보시면 유목성이 높은 색과 유목성이 낮은 색이 있어요. 유목성이 높은 색은 대표적인 거 빨간색, 노란색 이런 것들입니다. 빨간색, 노란색은 멀리서 봐도 눈에 가장 먼저 띄는 색깔들이에요. 이렇게 여러 색을 나열했을 때 먼저 눈에 띄게 되는 색깔의 성질, 이런 걸 유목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벽색이 연, 연녹색, 요 색상에 가까울 때 어떤 색의 표시가 명시성이 큰가 물어봤는데요. 노란색, 일 번 노란색 도드라져 볼까요? 아니죠. 녹색, 도드라져 볼까요? 아니겠죠. 청록색, 두 칸 번호 있습니다. 이 셋 중에 고르면은 그나마 거리가 먼 그런 색상이기는 하죠. 하지만 주황색, 주황색이 연두색과는 많이 대조되는 색깔이죠. 그래서 답은 주황색이 될 거고요. 색의 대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보시면 보색인 색을 인접시키면 본래의 색보다 채도가 낮아져 탁해 보인다. 일 번 이 설명은 어, 맨 뒤에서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보류. 이 번부터 같이 보실게요. 명도 단계를 연속시켜 나열하면 각각 인접한 색끼리 두드러져 보인다. 보시면 연속된 명도 단계에서는 요 인접한 요 선 쪽 부분, 네, 인접한 색끼리 두드러져 보인다. 맞는 얘기예요. 명도가 다른 두 색을 인접시키면 명도가 낮은 색은 어두워 보인다. 지금 이 그림상에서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 회색이 같은 색상이에요. 명도 채도가 아예 같은 똑같은 회색인데 검정색 안에 있는 이 회색 동그라미와 밝은 회색 안에 있는 이 회색 동그라미가 달라 보이죠. 명도가 다른 두 색을 이 색 일 번 색과 이 번 색을 인접시켰을 때 명도가 낮은 색은 더욱 어두워 보이고 명도가 높은 색은 더욱 밝아 보인다. 거꾸로 명도가 높은 색은 더욱 밝아 보이고요. 명도가 낮은 색은 더욱 어두워 보인다. 채도가 다른 두 색을 인접시키면 채도가 높은 색은 더욱 선명해 보인다. 지금 같은 채도의 파란색인데 이 같은 채도의 파란색이 채도가 다른 두 색을, 색을 인접시켰을 때 채도가 높은 색 쪽이 좀 더 선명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색의 대비에서 명도 대비, 채도 대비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채도 대비는 채도가 높은 색 옆에서는 더욱 더 선명해 보인다. 명도가 다른 두 색 중에서는 명도가 낮은 색이 더욱 어두워 보인다. 이 얘기가 맞는 얘기고요. 일 번에 보색이 나왔어요. 보색에 대한 개념도 알고 계셔야 되는데 보색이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서로 색상 환에서 마주보고 있는 색을 얘기합니다.
노랑의 보색은 남색이죠. 색상 안에서 마주보고 있다는 얘기는 거리가 가장 멀다는 얘기예요. 색상 안에서 거리가 멀다는 얘기는 그만큼 색상의 성질이 매우 상반된다, 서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보색인 색을 인접시키면 본래의 색보다 채도가 낮아진다. 보색을 인접시켰어요, 서로. 그러면 원래 있는 요 빨간색보다 요 초록색 옆에 있는 빨간색이 훨씬 더 진한 빨강으로 보여요. 그래서 틀린 설명이란 얘기죠. 토양 변화율에 대해서 문제를 냈는데요. 이거는 적산할 때 토공 양을 산정해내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땅을 팔 때 땅을 파내는 흙의 양을 산정을 해야 그 운반비가 산정이 되고 공사비가 산정이 되겠죠. 네. 그래서 체적, 길이 이런 거에 대해서 구하는 문제들, 계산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토양 변화율을 주셨는데 L값을 주고 자연 상태의 흙 삼 세제곱미터를 파내려고 한대요. 그러면 흙이 체적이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토공사를 할 때 알아두셔야 될 거는 첫 번째로 흙의 상태 변화입니다. 왜냐하면 흙을 자연 상태에서 파낼 거예요. 일반적으로 맨 땅이 있어요. 자연 상태에서 파내는 거는 이제 어떤 기초를 묶거나 공사를 해내기 위해서 흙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 파내는 그런 작업 자체를 터파기라고 합니다. 터파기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파내게 되는데 이 흙을 파내게 되면 걔는 파낸 흙은 흐트러집니다. 원래는 자연 상태에 있던 흙을 내가 원하는 양만큼 파서 쏟아내면 흐트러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파냈는데 요만큼 그대로가 되지 않고 더 늘어나 있습니다. 이렇게 흙의 부피가 변화하기 때문에 자연 상태, 흐트러진 상태, 여기다가 다시 다져서 넣는 다져진 상태, 세 가지 상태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 상태의 흙이 삼 세제곱미터 이만큼을 파냈어요. 파냈을 때 흙의 부피를 물어보는 건데 얘를 그대로 파낸다고 이만큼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흐트러지는 비율이 있습니다. 그 토양 변화율을 L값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문제에서는 L값을 일 점 이로 정해줬죠. 그러면 얘가 흐트러질 때 이 흙은 토양 변화율이 일 점 이라는 얘기는 일 점 이 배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삼 점 육이 될 겁니다. 안정감과 포근함을 느낄 수 있는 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경관 물어보고 있는데요. 경관의 여러 가지 유형이 지금 보기로 나와 있죠. 안정감과 포근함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경관은 여기서는 위요 경관이고요. 위요 경관 대표적인 사진을 제가 넣어놨는데요.
가운데 중심 부분이 평탄지가 있어야 돼요. 주변부로는 수직적인 요소가 둘러싸고 있어야 됩니다. 파노라마 경관은 panoramic 경관이라고도 해요. 이거는 산 꼭대기, 바다 한가운데, 바다 한가운데서 사방을 보게 되면 요 삼백육십 도 관망이 가능하게 되죠. 초점 경관은 가로수 같은 걸 이렇게 한 점으로 쫙 모이게 만드는 그런 경관을 얘기하죠. 지형 경관, 랜드마크는 그 지형을 대표할 수 있는 지형 지물 이런 것들 있죠. 산의 흔들바위 이런 것들, 남산 타워. 우리나라는 화강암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첫 번째로 내마모성이 우수하다. 강도, 경도 이런 게 높은 석재고요. 구조재로 사용이 가능하다. 마찬가지로 맞겠죠. 항상 재료는 용도가 크게 두 가지 정도 됩니다. 구조재 아니면 미장재. 미장재 또는 수장재 이런 거는 무늬나 결이나 아니면 모양, 미관을 위주로 할 때, 구조재는 강도, 내구성 이런 거를 위주로 할 때 쓰는 종류. 다음 내화도가 높아서 가열 시의 균열이 적다. 이게 답인데요. 화강암의 경우에 단점이 내화력, 약합니다. 내화력, 불에 아주 약하기 때문에 쪼개져요. 절리의 거리가 비교적 커서 큰 판재를 생산할 수 있다. 절리는 돌의 층, 결 이런 걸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상절리, 판상절리 이런 걸 얘기를 합니다. 네, 주상절리, 기둥 모양의 절리. 돌이 막 이렇게 기둥 모양으로 조각이 나 있는 판상, 판 모양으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 그런 모양. 지금 판재를 생산해낼 수 있는 큰 판상절리가 있다. 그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판상으로 갈라져 있는데 이 판상절리의 거리가 크기 때문에 큰 판재를 생산하기에 적합하다. 맞는 설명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합성 수지에 관한 설명 중 달, 잘못된 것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 번 기밀성, 접착성이 크다. 그렇죠. 접착제 또는 뭐 필름 이런 용도로 쓰는 종류가 많다. 모든 합성수지가 그렇지는 않지만 대부분 그런 종류들이 많습니다. 비중에 비해서 강도가 크다. 비중과 강도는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재료를 쓰는 목적이나 용도나 이런 거는 강도에 영향을 많이 받겠죠. 강도가 큰 것을 예, 뭐 바닥재로 써야 되고, 강도가 약한 거는 뭐 겉에 치장재로 쓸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강도가 우리가 재료를 선택하는 큰 기준이 될 수가 있는데, 이 강도는 비중에 비례합니다. 모든 재료는 비중이 크면 강도가 큽니다. 삼 번 착색이 자유롭고 가공성이 크므로 장식적 마감재에 적합하다. 합성수지, 플라스틱 재료는 착색, 여러 가지 색깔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장식적 마감재에 적합하다는 얘기는 내가 화려한 색과 무늬 이런 걸 넣을 수 있다는 얘기죠. 맞는 얘기고요. 내 마모성이 보통 시멘트 콘크리트에 비교하면 극히 적어서 바닥 재료로는 적합하지가 않다 하는데 내 마모성이 적은 편이긴 합니다. 바닥 재료로 쓰는 경우도 많아요. 우레탄이라든지 뭐 타일이라든지, 예. 바닥 재료로도 쓰는 경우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틀린 설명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